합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. 안쪽에 두 마리 일 번 문학송과 이 번 도끼불패 두 마리가 경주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. 바깥쪽에서 선두권 가세하는 말은 십 번 한강에이스입니다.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. 선두 일 번 문학송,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문학송이 이끌고 있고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인기마 이 번 도끼불패가 바깥쪽 이 위로 따르면서 삼 코너 진입해 있고 십 번 한강에이스가 삼 위로, 그 뒤를 육 번 아이엠짱, 십일 번 컴플리트 엔젤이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 유지하는 일 번 문학송 일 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 이 번 도끼불패가 바짝 따르는 가운데 변함없이 십 번 한강에이스가 삼 위로, 일 번, 이 번, 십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육 번 아이엠짱, 사 번 스탈렛, 삼 번 파이팅 대디 순으로 그 뒤를 따르면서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. 선두는 일 번 문학송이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이 번 도끼불패와 십 번 한강에이스입니다. 안쪽에 일 번 문학송은 발걸음이 무거워집니다. 삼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십 번 한강에이스가 안쪽에 이 번 도끼불패마저 넘어섭니다. 선두는 십 번 한강에이스, 안쪽에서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이 번 도끼불패, 십 번, 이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, 그 뒤를 육 번 아이엠짱이 따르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한강에이스, 안쪽에 이 번 도끼불패 두 마리의 치열한 선두 싸움, 십 번 한강에이스가 앞서면서 삼 연승에 성공합니다. 십 번 한강에이스가 이 번 도끼불패를 따라잡고 렛츠런파크 서울 십일 경주에서 삼 연승.